그 축구화랑 이 축구화랑 제가 사드린다면 어떤 <laughs> 축구화를 받고 싶으세요?
저는 뭐 무조건.
If you turn around, you gon' face the lead. Shooting from above, go to sleep, you're dead.
과연 축구는 장비빨일까요? 실력빨일까요?
드라이케이님, 가성비 갑 축구화 추천해주세요. 싸고 슛 잘 나가고 드리블도 잘 되는 축구화 추천 좀 해주세요.
그딴 거 없어.
유유.
오늘 저희가 이곳에 온 이유는 가장 저렴한 그리고 합리적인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축구화를 구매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왜 왔어요? 그럼 저렴한 축구하면은 저한테 지겠네요?
너한테는 지지 않을 것 같아. <laughs> 49만 9천원짜리
그건 왜 이렇게 비싸?
뱀가죽.
뱀가죽이라고?
아, 느낌 이상해. 아, 나 진짜 싫어.
<laughs> 아, 이거 돌기도 다르네.
부담 없는 가격에 가성비 좋은 축구화를 저희들이 고르고 있습니다.
부담 없는 거면 아무래도 좀 낮은 등급 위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낮은 등급이요.
네. 지금 이런 거 아마 10만 원 초반대.
일단 외관상으로도 좀 차이가 있어 보이네요.
다른 브랜드는 이제 뭐 아디다스랑 거의 뭐 양대산맥인 뭐 나이키.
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성비로 따지면 그래도 괜찮은 편이네요.
네, 괜찮은 편이죠. 네, 재질이 다 니트 소재로 돼 있어서 이 가격대 치고는 괜찮은 편이죠.
딱 티가 나긴 하네, 근데. <laughs> 여기는 배때기 가운데가 찢어져 있고, 그 다음에 코팅이 돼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봐봐. 이런 디테일한 차이가 있네. 코카콜라 맛있으면 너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89,000원. 와.
어이구야.
축구 맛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의 재료는 바로 나이키 TM4 무려 89,000원에 달하는 축구화 치고는 고급진 재료는 아닙니다.
어이구야, 거금 들이셨네.
음식으로 치자면 가성비 좋은
백반.
이 축구화로 말할 것 같으면 현재 세계 최고의 수비수 디펜더 반다이크가 착용하고 있는 축구화입니다.
네.
과거에는 축구하는 외계인, 현재는 여권 위조범,
쌈파.
호날두지뉴?
어이구야.
바로 진유가 애용했던 모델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직접 신어보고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만인의 축구화가 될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테스트, 밸런스 테스트입니다. 축구화가 서야 돼요.
어휴. 둘이 합쳐서 60만 원대.
전진하며 좌우로 깔짝깔짝 드리블 해봤는데요. 자, 열을 보시면 HG 플레이트로 원형 모양의 스터드입니다. 여기서 왜 이 말을 하냐? HG용 플레이트는 인조잔디가 낮고 고무 충전재가 적은 딱딱한 구장 혹은 맨땅에서 적합한 스터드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현재 촬영했던 이곳은 인조잔디가 높고 고무 충전재가 충분한 구장입니다. 오히려 일반적인 상식과 달리 이 축구화를 직접 신고 경기를 뛰어본 바 인조잔디가 낮고 고무 충전재가 적은 딱딱한 구장에서는 카트라이더 바나나 껍질과 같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이 점 꼭 유의하세요. 암튼 제 결론은 방향 전환 시 접지력에 대한 기능을 극대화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발목과 무릎 관절이 싱싱하신 분들은 최상급 FG 모델, 그러니까 한마디로 날카롭고 높은 뽕으로 만들어진 축구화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마르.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On my own, but I don't know why you hit the road, but you don't realize I won't look back when you're around. I won't think twice when you're gone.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cause I won't be there. I won't look back when you're around. I won't think twice when you're gone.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cause I won't be there. I won't look back.
이 축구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참 매력이 있네요. 무회전, 감아차기, 발등슛, 어퍼 가죽이 두꺼운 감이 있어 예민한 터치감은 덜하지만 사실 이 또한 최상위 모델과 비교했을 때 특별히 떨어지는 점은 없습니다. 야, trapping 테스트에서 최상위 모델과 비교했을 때 더 좋다고 하면 안 되겠지? 자, 여기 보시면 박음질은 없습니다. 근데 다이아몬드형의 텍스처 때문에 trapping 시 이질감이 느껴질 줄 알았지만 오히려 충격을 흡수해주는 쿠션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프로 선수들이 선호하는 니트 소재나 캉가루 가죽의 예민한 볼 터치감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 축구화는 저가형 모델이지만 송아지 가죽으로 되어 있어 축구 동호인들이 별탈 없이 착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준비! 시작! Horse, horse, what are you doing? 뚝배기. Horse, come on.
골로스 이제.
딱! 나, 딱.
오, 슈팅! 골 넣으면 내가 맞을게. 골 넣으면 맞을게.
오, 들어갔다.
첫 번째로 heel cup 내부가 부직포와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100% 스프린트 시에 뒤꿈치가 위아래로 들썩거립니다. 그리고 이전 드리블 테스트에서 이야기했던 이 스터드의 아쉬움, 확실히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 접지력에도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heel cup의 측면 높이가 제가 평소 신는 축구화보다 약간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 복숭아뼈를 계속해서 짓누르는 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집이 생기진 않았습니다.
다만 약간의 신경이 쓰이는 이질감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솔, 일체형으로 본드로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역시나 저가형 모델이라 그런지 얇은 부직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최상위 모델에서 나오는 인솔과 특별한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한 분을 선정하여 제가 착용했던 이 TM4 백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 축구화 줄 거야, 안 줄 거야?